그 사람은 다정했다. 착한 말, 친절한 행동, 부드러운 미소. 그런데 이상하게 함께 있을수록 마음이 무겁고 나 자신이 작아졌다. 겉으론 좋은 사람인데 곁에 있을수록 나를 무너뜨린다. 문제는 말이 아니라 그 말 사이의 불일치다. 웃으며 가시를 숨기고 칭찬 속에 비난을 섞는다. 그 불일치가 뇌를 혼란에 빠뜨리고 결국 내가 문제인가 라는 의심으로 바뀐다. 심리학자 조던 피터슨은 말했다. 감정을 억누르면 진실 대신 관계만 남는다고. 결국 무서운 건 나쁜 관계가 아니라 좋은 척하는 관계다. 이런 사람에게서 벗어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. 첫째, 감정보다 패턴을 보라. 한 번의 친절보다 함께 있을 때 반복되는 감정이 진실이다. 둘째, 나를 지키는 말 한 줄을 연습하라. 그 말은 상처가 됩니다. 이 한 문장이 나를 무너뜨리지 않게 한다. 셋째, 떠나도 괜찮다는 허락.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될 필요는 없다. 멀어지는 건 배신이 아니라 회복이다. 당신이 느낀 불편함은 이유 없는 감정이 아니다. 그건 나를 지키라는 신호다. 그 관계에서 한 걸음 떨어지는 순간 비로소 회복은 시작된다.